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이제 저희 실습 시간 되었거든요. 여러분과 우리 보조 강사 선생님과 같이 만들어 보는 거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그 해충 퇴치 스프레이에 대해서 그 키트 설명을 먼저 해드릴게요. 여러분께 전해드린 키트를 이렇게 어, 구성품을 보시면 이렇게 하나의 파우치로 들어가 있죠. 자, 여기 보시면 이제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제일 처음에 이렇게 소독 완료라고 되어 있는 거는 여러분께 드리는 이 용기, 용기가 완벽하게 소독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얘는 나중에 마지막에 담을 때 이렇게 이 뚜껑을 열어서 이렇게 얘를 옆에 놓고, 이 스트로 부분은 손을 대지 않는 게 좋아요. 손 대지 마시고 얘를 이렇게 뚜껑을 열어서 잘 준비해 놓으시고요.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맨 앞에 있는 귀여운 병이 있죠. 여기 보시면 여기 해충 기피 이오라고 되어 있네요. 이 해충 기피 이오라는 거 어, 설명을 제가 드렸을 거예요. 여기 보시면 자, 여기에 제가 삼 그램씩 어, 저희가 저울에 이렇게, 이렇게 재어서 직접 드렸는데, 저희가 사용할 거는 어, 사십 방울이거든요. 사십 방울이면 한 이 그램 정도 돼요. 정확하게 말씀드리지 못하는 이유는 그 아로마 오일마다 그 비중이 틀려서 그 그램으로 쟀을 때는 조금 다르거든요, 방울수하고. 그래서 그냥 저희가 그냥 통상 이 그램이라고 하지만 어, 이 그램 그러면 사십 방울 정도라고 그냥 이해를 하시면 돼요. 즉 두 방울이면은 영 점 일 그램 정도 되는 거고요. 어쨌든 오늘은 사십 방울 정도 사용하고 나면 아마 한 꽤 많은 양이 좀 남아 있을 거예요. 그러면 가지고 있다가 여러분들이 나중에 또, 어, 가지고 있는 재료들로, 어, 해충 그 퇴치 스프레이를 만들고 싶을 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얘를 저희가 준비를 해드렸고요. 자, 그 다음에 오늘의 그 많은 양이 들어가는 거, 이런 파우치가 또 하나 있죠. 자, 한번 우리 선생님께서 열어봐 주실 거예요.
자, 편백이라고 써 있죠. 편백은 그 편백나무를 직접 채취해서 증류 추출을 해서 만든 그 추출 원액이고요. 얘 자체도 그 항균력과 어, 항박테리아, 또 탈취 기능 이런 것들이 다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것만 가지고도 충분히 해충 기피제가 되지만 그 밖에 다른 좋은 원료들도 함께 섞어서 저희가 좀 독특한 그런 제품을 만들고자 이렇게 여러 가지 원료를 준비한 거예요. 그래서 편백, 편백 원액만 가지고도 그 해충 기피가 어느 정도 될 수 있고, 또 그 어린 아기들도 편백 추출물을 이부자리나 주변에 뿌려주면 그 모기가 훨씬 덜 물릴 수 있는 그런 그 원료라는 거 여러분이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 다음 원료를 한번 볼까요? 네. 그 다음 원료는 자, 계피, 시나몬이라고 하죠. 계피 추출물. 계피 자체가 사람한테 굉장히 이로운 원료인데 이걸 에탄올에 일 년 동안 저희가 푹 담가서 우려낸 거거든요. 그걸 팅처라고 해요. 그래서 팅처한 추출물을 저희가 사용을 하는데 이걸 열어보면 냄새가, 계피 냄새가 나실 거예요. 에탄올 냄새도 물론 나겠죠. 그래서 요거 뚜껑을 잘 이렇게 닫아서 준비를 해 놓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스티커. 스티커는 저희가 두 가지를 드릴 건데, 어, 버물리는 어, 완제, 완제품이 갔을 경우는 그냥 붙여주시기만 하면 되고, 여기는 어, 해충 퇴치 스프레이를 만드신 다음에 직접 그 네임펜으로 어, 해충 기피제 또는 모기 기피제 이렇게 쓰시면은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구성품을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준비를 좀 하고요. 물론 저희 그 이렇게 저희가 사용할 때는 이렇게 그 전자저울을 사용하지만 여러분들은 집에서 직접 쉽게 만드시는 거기 때문에 어, 그 이런 월, 어, 전자저울을 사용하지 않고도 만드실 수 있도록 저희가 중량을 다 재서 드린 거니까, 자, 저울은 필요 없을 거예요. 자, 그러면 아까 소독했던 용기 저희가 여기 이렇게 준비했는데, 아까 스트로우는 소독한 부분은 만지지 않도록 하라고 말씀드렸었죠. 자, 그래서 요거 준비를 했고요. 자, 제일 먼저 시나몬 추출물을 저희가, 그래서 이 용기에다가 직접 계피 추출물을 전부 집어넣어 주실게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집어넣었어요. 자, 그 다음 자, 혹시, 어, 잘 안 보이시죠? 어, 용기가 갈색이라. 제가 갈색으로 저희가 한 이유는 얘가 그 태양 광선을 막아주는 그런 차단하는 효과가 있어요, 갈색은. 그래서 여기에다 넣어 드린 거고요. 자, 이렇게 담은 다음에 그 다음에는 이제 편백 추출물을 집어넣으시는 거예요. 편백 추출물을 여기에 얘도 역시 다 집어넣으시면 돼요. 자, 다 집어넣으시고, 자, 지금 이 정도까지 올라왔거든요. 이 정도까지 올라왔어요. 자, 그러면 그 다음에 아로마 오일. 자, 얘가 새 병일 때는 소리가 난다고 했었죠, 지난번에도. 자, 이렇게 자, 떼어주면 여기에 이런 링 같은 게 새 거라는 표시거든요. 얘가 달려 있는데 이거 굳이 떼지는 않으셔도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얘를 아까 선생님이 그 사십 방울 넣으라고 했죠. 여기에 있는 요 조그만 여기, 여기 구멍에서 이제 나오는 건데, 아로마 오일을 넣으실 때는, 어, 이 아로마 오일 병을 사십오 도로 기울이시면 돼요. 이렇게 기울이셔서 조금 기다려 주시면 이제 액체가 고이기 시작해요. 아까 동그란 부분에서. 그러면 이렇게 떨어뜨리는 거거든요. 자, 각도를 너무 기울이지 않도록 하고 사십 방울을 채워 넣기로 해요. 혹시라도 조금 더 오버돼서 들어가도 상관없으니까요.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네, 이렇게 해서 채워주시고요. 자, 우리가 사용하고 어느 정도 양이 조금 남기는 했어요. 자, 그래서 얘를 아로마 오일은 원액이기 때문에 열어놓지 마시고요. 반드시 뚜껑을 닫아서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요. 자, 여기에 지금 원료들이 전부 들어갔어요. 자, 이제는 뚜껑을 꽉 닫아서 이렇게 꽉 닫아준 다음에 얘를 섞이도록, 우리가 도구를 이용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 용기 자체에다 부어주고 섞어주시면 돼요. 자, 얘는 아까 말씀드린 시나몬, 시나몬 안에 에탄올이 같이 들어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그 아로마 오일들, 기름 덩어리들은, 기름들은 얘가 분해를 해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섞어주는 것만으로도 잘 섞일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잘 섞어주고 아기 요람처럼 조금씩 이렇게 흔들어 주시면 돼요. 자, 그런 다음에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 너무 쉽죠? 자, 이렇게 완성이 됐으면 이제 여기 스티커를 사용해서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내 이름을 쓴다든지 또는 오늘 만든 날짜를 쓴다든지 해서 해충기피제 누구누구 또는 해충기피제 오늘 몇 월 며칠 이렇게 써서 붙여주시면 되거든요. 그렇게 해서 어, 얘를 스티커를 붙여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스티커를 예쁘게 붙여서 완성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빨간색으로 썼죠? 해충은 미우니까, 그죠? 자, 여러분들 이렇게 쉽게 만드는 거 너무 재밌지 않아요? 자, 그 우리가 쉽게 만들 수 있는 그 이유가 바로 이런 추출물들의 효능 때문이에요. 그래서 계피가 없으면 편백으로 대신 다 해도 되고요. 어, 편백이 없고 계피만 있다 그러면 계피하고 에탄올 좀 섞어서 이렇게 만들어서 쓰시면 돼요. 자, 얼마든지 여러 가지 변형을 하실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지난번에 향수 만들 때 보니까 아주 잘 활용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아로마 오일이나 또 집에서 쓰던 그 약쑥이라든지 또 편백 추출물이라든지 계피 추출물 같은 것 얼마든지 활용해서 이렇게 해충 기피제를 만들 수 있어요. 단 주의하실 것은 이런 것들은 어, 너무 눈 가까이에 뿌리지 않는 거 절대적으로 지켜주시고요. 어, 특히 신생아들은 어, 몸에다 직접 뿌리거나 하시면 안 되고요. 어, 애기들이 자는 이불 근처에 뿌려주시고 그렇게 하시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야외 나가실 때는 얘를 이제 신체 부위에 뿌려주시는데 이렇게 뚜껑을 열고 여기에 하얗게 되어 있는 부분, 이 부분을 이제 분사를 하는데 처음 사용할 때는 처음에는 이게 분사가 안 되는 수도 있다고 했죠. 그래서 한 두세 번 하시면 분사가 돼요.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여기 손목 부위, 그리고 특히 발목, 발목 부위에 뿌려주시고 또 목 뒤쪽에도 한번 뿌려주시고 그렇게 하시면 어, 훨씬 그 해충들이 가까이 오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천연이기 때문에 그 자주 뿌려주시는 게 좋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얼굴, 눈 부위에는 절대 뿌리지 마시고 손목, 발목 또는 어, 치맛단 아래쪽, 바지단, 또 목 뒤 이런 쪽에 우리가 안 보이는 곳에 벌레들이 이렇게 와서 해를 가할 수 있으니까 그런 부위들을 골고루 뿌려주시고 어, 또 휴대하시면서 사용하시면 아마 그렇게 그, 어, 불쾌하지 않은 여름을 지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나라 날씨가, 어, 구월까지도 굉장히 많이 덥게 그렇게 변했거든요. 그래서 해충들이 기승을 부리는데, 어, 이렇게 만들어서 올 여름은 구월까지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 한 번 뿌리면 이게 한 뭐 일 밀리리터 정도 나오거든요. 그러면 이게 백 밀리리터니까 백 번 뿌릴 수 있죠. 자주 뿌린다 그러면, 어, 뭐 한 달에서 두 달까지는 다 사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제가 준비를 해드렸고요. 자, 그래서 해충 기피제 오늘, 어, 아주 간단하게 여러분과 만들어 봤어요. 예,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우리 버물리, 어, 칼라민 버물리를 만들어 보실 건데요. 저는 이제 여러분들께서 집에서 학생들이 직접 하기는, 어, 이게 좀 위험한 그 불이, 불을 사용해야 되는 부분 때문에 제가 많은 양을 만들어서 여러분께 직접, 어, 시연한 다음에 제품을 직접 전달을 하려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큰 비커를 제가 마련을 했고요. 어, 이제 계량을 하고, 어, 이제 불에 녹여서 저희가 만드는 과정을 보여드릴 거예요. 그래서, 어, 제일 먼저 여기에 이제 계량을 해서 넣을 것들은 오일 종류거든요. 오일은 아까 말씀드렸던 코코넛 오일, 그리고 시어버터, 그리고 올리브 오일, 뭐 이런 것들을 저희가 섞을 거거든요. 그래서, 어, 그 먼저 코코넛 오일을 여기에 집어넣는 거, 뭐 저희가 설명을 해 드릴게요. 코코넛 오일은 평소에는 딱딱한 형태로 있거든요. 근데 요즘처럼 이렇게 더운 날씨에는 여러분 보이시나요? 액상으로 이렇게 변했어요. 지방산이라는 그 포화지방산의 양에 따라서 어떤 그 코코넛 오일은 조금 덜, 어, 액상화되는 경우가 있는데, 어, 어떤 것들은 이렇게 정말 더운 날씨에는 완전히 액체 상태가 돼요. 네, 평소에는 딱딱한 형태라는 거 여러분이 기억을 하시면 좋겠고요. 저희가 오백 그램 기준으로 이제 만들 건데요. 이 코코넛은 먼저 저희가 이제 백오십 그램을 넣을 거예요. 자, 저울에 불을 켜고요. 이제 소-, 소독한 비커를 저희가 사용하는 거고, 여기에 백오십 그램을 저희가 계량을 할게요. 자, 이렇게 여러 번에 나누어서 계량을 하셔야 돼요. 여러분이 직접 저하고 수업을 하시면 저울을 사용하는 것도 저희가 이제 설명을 드릴 건데, 어, 지금은 어차피 비대면 수업이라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는 걸로 만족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어, 저울을 사용할 때 조금씩 조금씩 부어서, 어, 저울의 그 숫자가 바뀌는 걸 확인을 하면서, 어, 저희가 이렇게 오일을 계량을 해야 된다는 거 여러분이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집에 있는 주방 저울도 사용할 수 있어요. 저희가 물론 영 점 일씩 올라가는 아주 세밀한 저울도 있지만, 어, 이번 제품 같은 경우는 굳이 그렇게까지 하지 않아도 되는 일 그램씩 올라가는 주방 저울을 사용해도 된다는 거 여러분이 알고 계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 다음에 아까 그 밀랍이라고 했던 거 beeswax, beeswax를 이제 집어넣을 차례가 되었어요. 오일은 이렇게 다 집어넣었고, 어, 얘를 굳혀줄 수 있는 beeswax를 저희가, 어, 이제 준비를 해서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beeswax를 오백 그램 중량 비율에 맞춰서 이렇게 집어넣었고요. 어, 오일은 전체 어, 오백 그램 중에서 코코넛이 백오십 그램, 그리고, 어, 올리브 오일이 칠십오 그램, 어, 그리고 시어버터가 칠십오 그램 이렇게 들어가는 게 비율에 맞아요. 백 그램일 경우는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십오 그램, 삼십 그램, 십오 그램이지만 오백 그램일 경우는 중량이 달라지겠죠. 당연히. 그렇게 해서 이제 오일 계량을 마쳤고요. 먼저 얘들을 hot plate라는 열기구에 올려서, 어, 녹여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과정을 잠시 후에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그 중량 정확하게 오백 그램의 비율에 맞게 자, 계량을 했고요. 지금 이렇게 보이는 알갱이가 밀랍 beeswax거든요. 어, 버물리를 단단하게 굳혀줄 그런 주 원료고요. 얘가 함유하고 있는 여러 가지 비타민이라든지 또 프로폴리스 성분 이런 것들이 버물리의 효과를 높여주는 역할을 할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보시는 이 파란 스파츌라는 열에 강한 스파츌라이기 때문에 어느 이렇게 담가서 불을 열을 가해도 아무런 그, 어, 얘가 녹아서 없어져 버린다든지 변형이 된다든지 그런 것들은 거의 없어요. 그래서, 어, 특수 플라스틱이라는 거 이해를 하시고요. 자, 여기 보시면 지금 hot plate라고 하는, 어, 그 열 기구를 제가 여기다 넣어 놨거든요. 지금 여기에 올려서 이 알갱이들을 다 녹여줄 거예요. 그래서 이걸 사용할 때는 여러분 혼자 있을 때는 절대 이런 기구들을 사용하시면 안 되고요.
어, 어른들께서 계실 때 같이 할 수 있도록 하시고, 이런 기구가 없을 때는 어, 뜨거운 그 커다란 볼에 물을 담아 놓고 그 물을 끓여서 이 비커를 그 안에 넣어서 하는 중탕 방법으로 하셔도 돼요. 그래서 어쨌든 간에 열을 가할 때는 여러분이 혼자 단독으로 하기는 좀 여러 가지 위험하니까 조심하시고요. 그래서 이렇게 열을 가해서 녹인다는 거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얘가 좀 녹을 때까지 시간이 좀 필요할 거예요. 양이 많고 비즈왁스의 양도 역시 많아졌기 때문에 어, 얘를 좀 시간을 가지고 녹여서 여러분께 다시 보여드리도록 할 거고요. 얘가 녹는 동안에 저희가 이제, 어, 그 나머지 원료들을 이제 넣을 건데, 제가 미리 왜 멘톨하고 그 파우더를 넣지 않았느냐, 어, 미리 넣으면 파우더는 밑에 가라앉아서 조금 그 타는 그런 경향이 좀 있고요. 멘톨도 역시 열을 가하는 중에 같이 여기다가 넣어버리면 어, 이 멘톨이 녹으면서 그 향이 전부 휘발이 돼 버려요. 그러면 그 효능이 좀 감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오일들을 다 녹인 다음에 그 다음에 첨가하는 게 훨씬 효율적이거든요. 그래서 우선 비즈왁스와 오일, 코코넛 오일 이런 것들을 녹이는 것을 먼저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얘를 다 녹인 다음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이 멘톨을 집어넣을 거거든요. 그래서 그때 이제 다시 여러분과 어, 이거 넣는, 투여하는 그런 것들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지금 저울 계량하는 거, 그리고 hot plate에서 어, 이 그 밀랍이나 어, 시어버터 같은 이런 고체 형태를 녹여주는 것들을 여러분께 설명을 드리고 있어요.
네, 자, 오래 기다리셨어요. 자, 이렇게 저희가 그 스틱에다가 아까 우리 원료 섞었던 거 섞이고 녹이고 멘톨 넣어서 다시 녹이고 분말 넣고 아로마 오일 세 가지 넣었죠. 어, 상처 치유에 좋은 티 트리, 염증에 좋은 티 트리와 그리고 어, 염증 화상에 아주 효과적인 라벤더 아로마 오일과 마지막에 고대로부터 사용했던 치료제로 사용했던 wintergreen이라는 양냄새가 아주 강한 아로마 오일을 몇 방울 섞었어요. 그래서 치유에 아주 좋은 효과를 내도록 저희가 원료를 섞어서 그 녹인 것을 이렇게 오일 용기에다가, 스틱 용기에다가 부었죠. 그래서 이렇게 표면이 깨끗하게 이제 만들 수 있도록 여러 번에 나누어서 부으면 여러분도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부은 다음에 저희가 완전하게 이렇게 굳어서 하얗게 되면 얘를 뚜껑을 이렇게 닫아서 음, 준비를 하고, 그리고 이렇게 뚜껑을 닫은 곳에 제가 드렸던 이 스티커 있죠, 라벨, 이거를 붙이시면 돼요. 자, 얘는 물에 강한 거기 때문에 어, 이런 제품들에 적, 적절하게 사용하시는 그런 어, 재질이라서 이렇게 딱 붙여주시면은 완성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이거 효과적으로 잘 사용하시고요. 어, 멘톨이 강하기 때문에 눈 주변은 사용하지 않는 게 좋겠고요. 어, 모기 물린데, 벌레가 물린데, 또 어, 어떤 이유로 해서 땀띠가 좀 나거나 한 부위에도 아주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오늘 어, 해충 기피제와 버물리 한번 같이 만들어 봤습니다. 해충 기피제를 따로 더 만드실 분들은 어, 추출물을 직접 본인들이 어, 에탄올에 넣어서 우려내거나 또는 어, 편백 추출물 같은 것들 활용해서 어, 쉽게 해충기피제 만드시고, 버물리도 역시 제가 사용한 원료 말고도 어, 다른 것들을 사용해서 멘톨과 박, 그 페퍼민트 그리고 여러 가지 아로마 오일을 섞어서 만들 수 있다는 거 여러분께 말씀드리면서 오늘 수업을 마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여름철 남은 기간 동안 건강하게 잘 생활하실 수 있기를 바라면서 또 다음 시간에 여러분과 만나 뵙겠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으셨어요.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어요. 사랑합니다.